내게 필요한 행운은 얼마일까? 고양이 시인. 멧돼지가 내게로 달려와 들이받는 꿈을 꾸고 복권을 샀지만 멧돼지를 붙잡지 않아서 그런지 꽝이었다. 꿈에 대통령이 집에 와서 집안일을 해주기에 또 긁는 복권을 샀는데 역시 꽝. 로또를 살 걸 그랬나. 해의 빗살이 사방으로 뻗친 꿈을 꾸고 로또를 샀는데 또 꽝이었다. 네 방향의 빗살이라서 사가 들어있는 숫자를 조합했는데 보너스 번호가 사이긴 했으나 등수에 들지 못했다. 행운이 무엇인지 생각한다. 아름답고 진실하고 바르고 성실한 가족과 함께 살아온 것. 신의 사랑에 접한 것. 좋은 사람들을 만나 마음을 나눠 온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누리는 것. 책을 다섯 권이나 출간해 도서관에 자리 잡은 것. 사랑하는 이들에게 내 책들을 선물한 것. 내게 행운은 충분하다. 더 이상 행운이 없더라도 불평해선 안 된다. 현재 내게 남아있는 행운에 감사하며 앞으로 다가올 행운을 기다리는 건 막지 않겠다.